안녕하세요. 배우 크리소, 배우 오경택입니다. 와, 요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며칠 동안 너무 감사하게도 좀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. 무엇보다 좀 아버지가 병상에 계신데 차도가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좀 더 빨리 더 좋아지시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리고 촬영도 계속 있고 오디션들이 있어가지고 와, 지금 일주일 동안 어떻게 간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또 이제 당분간의 스케줄 이번 주까지는 이제 마무리입니다. 오디션 이제 딱 오전에 감사하게 딱 잘 보고 마무리하고 또 이제 아버지 잠깐 병원 가서 뵙고 오는 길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번 주는 드디어 다 쳐냈습니다. 스케줄 끝. 내일 프로필 투어만 오랜만에 또 사랑하는 조배우랑 같이 하고 다음 주 이제 또 이제 촬영 있으면서 다음 주부터 또 이제 주말 잘 보내고 해봐야죠. 이렇게 일이 있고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지 나아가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렇게 일이 있고 할 수 있는 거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 기력이 다 소진이 됐습니다. 아유, 또 이렇게 허락해 주시면 감사하고 더 파이팅 해야죠. 지금까지 배우 크리소, 배우 오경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